스피드 Q&A 한번 해보자고? 그래. 알토스는이 10개 고맙습니다.
남친 있어요.
감사합니다. 없어요. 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두 번. 프로드분이 10개 고맙습니다.
양심, 건강하신가요?
너만큼 안 건강해요?
왜 없어요?
릴토스 화공님 고맙습니다. 너도 없는데 왜 없어요?
누나 남친 언제 만드실 생각이신가요?
고맙습니다. 릴토스님 10개 고맙습니다. 3년 안에 만들고 싶어? 분홍색 이렇게 왜 이래 오늘.
솔직히 친구분이 남친이랑 통화할 때 부러웠다.
감사합니다.
Yes or no.
별로 안 부러웠어요.
그럼 남친 없어요.
아니 이런 슈반바 스피드 Q&A 하자니까. 감사합니다.
부러웠으면서.
아니 스피드 Q&A 하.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à la vie, à la mort. 분홍소스님 10개 고맙습니다.
헬스장 문턱을 넘으셨나요?
그래서 아니요, 넘은 적이 없습니다. 넘어져서 다친 적 있어요. 네, 무릎이 깨졌답니다. 네, 옛날에 <laughs> 아, 닥쳐봐.
결혼 언제 하실 것 같으신가요?
코에 혓바닥 닿아요. 안 닿을 것 같아요. 볼케이노 좋아하세요? 볼케이노 안 먹어봤는데 매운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배그 시참은 하실 생각 없으세요?
고맙습니다. 릴리님 10개 고맙습니다. 시참을 하면 이벤트나 컨텐츠만 할 것 같아요.
누나 피자 좋아하시나요?
피자는 어쩌다 도미노 피자, 타이거 새우, 블랙 타이거 새우 그거 먹습니다.
혓바닥 동그랗게 만드실 수 있어요.
55, 55. 응. 네, 감사합니다.
갈비천왕에 치밥 가능하신가요?
대왕피바님 10개 고맙습니다. 안 먹어봤는데 갈비랑 치킨은 따로 먹는 게 좋아요.
신느님 vs 피느님, 릴카의 선택은?
지금까지 이런 치킨은 없었다. 이것은 뭐 갈비인가 통닭인가 막 이런 거보다는 저는 치킨은 치킨다운 걸 좋아해요. 신발 어디 거 좋아해요? 나이키요.
돈 많은 백수가 좋아요.
고맙습니다.
돈 없는 존잘남이 좋아요.
돈 없는 존잘남이요?
지금 추 뭐예요?
감사합니다. 미니크라운님 고맙습니다. 지금 추는 엄마랑 놀고 있어요. 민용이는 땅콩 언제 떼요? 3월에 떼지 않을까 싶어요. 고맙습니다.
릴카님 왜 쉬다 와서 더 예뻐졌어요?
고마워요. 10개. 1,000원 너무 기꿀. 학창시절 주먹 대신 몇 회 보셨나요? 때린 적도 없고 맞은 적도 없네요. 다행이에요. 맞은 적은 없어서. 제2외국어 프랑스어인데 팁 좀 있나요? 그냥 공부를 열심히 <laughs> 하시면 되겠죠?
누나 학창시절 때 좋아한 과목이 뭔가요?
미술이요. <laughs> 미술? 그리고 미술, 그리고 미술이요.
위진이 형 근황 아세요?
여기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한 달 수입 얼마요? 매달 달라요. 사리 감독이 좋아요? 우동사리가 좋아요? <laughs> 뭔 소리야 저거. 누나 방송 처음 봐요. 고마워요. 어깨 운동 루틴 아니죠? 전 선천적인 거예요. 타고난 거예요. 어떡하죠? 인직이랑 친하세요? 아니요. 한 번도 <laughs> 연관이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릴카 축알못이다.
저 근데 친한 사람 별로 없어요. 예. 다이어트 어떻게 하세요? 내일부터 할까 생각 중이에요. 누나 인싸예요? 아싸예요? 친한 사람 별로 없어요. 감사합니다. 삐땅과 라면 땅이 10개 고맙습니다.
사포 잘하는 남자가 좋아요. 아니면 덩크 잘하는 골키퍼기 좋아요.
둘 다 재밌지 좋진 않아요.
붙임머리 떼고 머리 감기 편해지지 않으셨습니까?
아이토세나님 10개 고맙습니다. 정말 빡빡 감아서 진짜 머리 이렇게 감아서 진짜 너무 시원했어요.
릴카님 어쩌다가 대학교에서 과대.
네.
민트초코 좋아하시나요?
릴릴리카님 10개 네, 좋아해요. 이러면 좀 싫어할 분들이 있겠지만 저는 찍먹입니다.
탕수육 찍먹 vs 부먹.
찍어 먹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강여지신이 10개 고맙습니다.
노래는 뭐 좋아하나요?
저 노래는 진짜 많이 좋아하는데 멜론에다 릴카 치시면 제 플레이리스트도 나오는데 그런 노래도 좋아요. 한국 위주로 많이 듣는 편이에요. 그러면 그때부터 많이 들어요.
누나 좋아하는 남자한테 편지로 고백해본 적 있나요?
아니요, 저는 테디베어 줘서 고백해. 고맙습니다. 왜 차였어요? 걔가 좋아하는 애가 있었어요. 다른 스포츠는 어떻게 생각해요? 스포츠 자체가 저한테는 어려워요. 100만 대 본명 밝히나? 아니요, 100만 대 춤출 건데요. 100만이 당연히 평생 못 된다고 생각을 했어. 왜냐면 한 30에서 멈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도비한테 100만 되면 너 자유 줄게 이랬는데 지금 70만이 된 거거든.
항상 사표를 가슴속에.
감사합니다. 알토스님 10개 고맙습니다.
도비한테 도비 자유는 아프리카 구독자 100만이라고 하자.
오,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게요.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왜요? 누가 책임졌어요? 아, 알토스나님. 코코 어때요? 코코? 마마 코코? 오, 정말 재밌게 봤죠. 프랑스 남자랑 연애해본 적 있어요? 아니, 한 번도 없습니다. 토트넘 새구장 개장하면 가실 건가? 그거 너무 스케일이 크지 않을까요? 도비 성별이 뭐예요? 이렇게 중성화 시켰어요, 제가. 네, 강현지 씨님 10개 고맙습니다.
치킨은 무슨 브랜드 좋아하나요?
굽네랑, 아, 근데 최근에 BBQ 자메이카 통다리 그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우리 직원들한테 뿌렸어.
누나 이슬만 먹고 살죠.
누나 이슬만 먹고 살죠.
그래서 옛날엔 참이슬 더 좋아했어. 오리지널. 허세 부릴 때. 저 빨간 거요. 저 오리지널이에요. 오리지널 더 달지 않아요? 이러면서 막 먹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진짜 이불 차죠. 환갑잔치 대략 언제 할 거야? 제 생일 전후로. 프랑스 가는데 중요 용어 좀요. 제 유튜브에 있어요. 여행 불어. 간단하게.
목소리 좋은 평범한 남자 vs 도비 목소리 존잘남.
고맙습니다. 목소리 좋은 평범한 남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리 잘생겨도 목소리가 이상하면.
술은 왜 끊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왜 그렇게 발음이 좋으세요?
Thank you thank you. 저 발음 <laughs> 비꼬는 거야. 국산 자동차 중에 어떤 자동차 좋아요? 다마스. 딸, 아들. 아들 나 뭐 약간 철남이 닮은 아들 닮아 이렇게 아들이 엄마를 좀 닮는 다음에 제 키를 좀 물려받으면 그래도 좀 크지 않을까. 릴카님 삼두박근 있나요? 아니요, 그 삼두가 뭔지 전 모르는데 1두, 2두도 없을걸요.
아들이 엄마를 닮는다고요?
센트럴두분 10개 고맙습니다.
울엄마 욕하지 마세요.
양이 한 마리 더 키우실 생각 있으신가요? 두 마리면 딱인 것 같아요. 누나 남사친 있으신가요? 옛날에 그래도 친했던 동아리 애들은 다 손절됐어. 친한 사람 별로 없어요. 결혼식에 손님 없기, 장례식에 사람 없기. 장례식은 상관 안 해요. 어차피 저 죽은 후니까. 화장품 순서 외우셨나요? 스킨, 로션, 세럼, 크림. 뭔 얘기하고 있었지?
배그 실력 언제 늘어요?
고맙습니다. 지금 는 거야. 많이. 굉장히. 따고 싶은 자격증 같은 거 있나요? 운전면허. 정체 말투 해주세요. 먼저 하니. 연애 경험 있어. 아, 그럼! 뭐야? 연애 경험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연애 안 하는 거예요? 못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 그러니까 학원이 10개 고맙습니다.
테디베어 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고백한다 안한다.
안 한다. 절대 안 한다.